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어, 온라인 클래스 수강 현황 파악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짧게 만들어 봤는데요. 어, 지금 선생님들이 사용하실 엑셀 프로그램은 제가 만든 것이 아니라 엑셀 깎는 장인 백경찬 선생님이 만드셨는데 사용 방법이 조금 난이도가 있어서요. 영상을 통해서 안내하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과목별로 학생을 넣어놨는데요. 음, 제 수업인 한국사를 사례로 들면, 자, 음악을 끌게요. 자, 지금 엑셀, 처음 엑셀 파일을 열어보시면 종합, 통계, 강좌별 수강 현황, 그리고 전체 강의 현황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지금 학생을 오른쪽에 과목별로 현재 입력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한국사는 전체 학생들이 듣는 과목이기 때문에 전체 학생을 넣어놨고요. 과목별로 학생이 다른 경우에는 과목별로 학생을 넣어놨어요. 어, 사용 방법은 먼저 종합에서 파악이 가능한데, 먼저 가장 끝에 있는 전체 강의 현황에 학생의 어, 수강 현황을 넣으면 현재 수강 신청이 됐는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먼저 온라인, 온라인 클래스에 들어가셔서 강좌 관리가 있잖아요. 그 중에 학습 관리로 들어가시면 학습자를 파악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엑셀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다운로드가 되셨고요. 엑셀 파일을 네, 여시면 지금 이렇게 강좌별 학습 관리에서 학습, 학습자별 명단이 나와 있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쭉 긁으신 다음에요. 네, 저희는 이백이십사 명인데 긁으시고 나서 이 파일을 네, 아까 일어났던 온라인 클래스 학습 참여 현황이라는 파일에 비 원 셀에 클릭을 하시고 붙여넣기를 하시면 이렇게 파일이 붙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들어갔죠? 그러면 이 모습을 다시 가장 처음에 있는 종합 시트를 가보시면 종합 시트에 학생들이 수강 신청한 현황이 들어가 있어요. 어디 들어가 있냐면 일, 이, 삼, 사, 오, 육 강에서 십이 강까지 임의로 넣어놨는데 종합 강에 들어가 있고, 위쪽에 있는 데이터 필터에서 종합 필터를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파랗게 표시된 것들은 전부 다 학생들이 수강, 수강 신청을 한 겁니다. 어, 이런 학생들은 아직 강의를 듣지 말라고 했는데 벌써 강의를 들었네요. 쭉 내려보시면 삼 학년 이 반 십이 번 오은정 학생 미신청되어 있는데요. 이 학생은 도움실 학생이고요. 어, 삼 학년 사 반 십이 번 문준희 학생도 도움실 학생, 삼 학년 오 반 이십사 번 정선주 학생도 도움실 학생이고요. 쭉 해서 팔 반까지 전체가 신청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강의별로 들어갔을 때 우리가 저희가 이제 계약하고 나면 강의별로 학생들의 수강 신청을 파악해야 되는데, 그것은 강좌 관리에서 학습 관리에 강의를 클릭하신다면 전체 강의 수강 현황 말고 강의별 수강 이력을 클릭하시면 역시 이렇게 챕터별로 일 차, 이 차에서 챕터별로 파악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역시 강의를 수강하지 말라고 했는데 벌써 이렇게 들은 학생들이 열한 명이나 있네요. 엑셀 다운로드를 하신 다음에 하시면 되는데 아직 지금 어, 온라인 클래스에 문제가 있나 봐요. 아마 이 파일을 클릭하시면 역시 엑셀 파일을 다운받으실 수 있을 것이고요. 그 다운받으신 엑셀 파일을 요 세 번째 시트에 있는 강좌별 수강 현황에 붙여 넣으시면 번호가 뜰 거고, 그것을 종합이 아니라 아까 일 강부터 있었잖아요. 그래서 누르시면 일 강부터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학생들의 수강 현황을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